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문득 궁금한 게 있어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. 제가 얼마 전에 이 아이를 분갈이를 했거든요. 대형 스파티필름이에요. 이렇게 보면은 잎이 넓거든요. 보면은 이렇게 넓어요. 근데 보면은 가끔 이 넓은 대엽에서 이렇게 소엽도 나와요. 보면은 보세요. 얘는 대엽이잖아요. 근데 여기 가끔 이렇게 작은 애들이 요즘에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영양분이 부족해서 그런가 싶어가지고 봄맞이 분갈이를 이렇게 시작해줬거든요. 근데 여하튼 궁금한 게 얘 새로운 자구를 냈잖아요. 이렇게 원래 한 묶음이 있었다고 치면 이렇게 한 묶음이 있었는데 저기 또 한 묶음, 여기 한 묶음 이렇게 새롭게 자구가 나왔는데 이걸 자구라고 하는 거 맞나? <laughs> 근데 여기에 또 하나가 나왔는데 얘는 보다시피 아이고 소엽 스파티필름처럼 얇아요. 그래서 제가 분갈이 할 때 지금 이거 말고 이거보다 더 작았던 아이가 여기 붙어있길래 얘를 떼내고 뿌리를 이제 물꽂이로 뿌리를 충분히 낸 후에 이렇게 심었어요. 근데 문득 이제 궁금한 게 얘는 내가 과연 이렇게 열심히 키우면 이 대엽 스파티필름이 될 수 있는 건지, 이 아이 옆에서 나왔던 작은 아이인데 얘는 원래 그냥 작게 크려고 작은 형태로 옆에 붙어 있던 건지, 아니면 시간이 지나서 해결이 되는 건지, 시간이 지나서 얘가 대엽 스파티필름이 될 수 있는 건지를 좀 지켜보려고 해요. 궁금하지 않으세요? 저는 좀 궁금해서 얘를 계속 쭉 키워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얘가 시간이 지나서 이렇게 대엽 스파티필름이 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. 얘가 얘한테서 나온 아이거든요. 분갈이 할 때 얘한테서 떼어난 아이니까 한번 지켜보고 나중에 커지면 알려드릴게요.